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타점을 높여드리는 차트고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고 계시고 정말 많이 좋아하시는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전략을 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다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이차전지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주말이 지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코스닥에 대한 사이클이 제대로 나온다. 정부가 다음 주 중으로 이제 발표한다 했죠. 코스닥에 대한 부양 정책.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에 대한 패시브 자금이 어디로 갈 것인가, 그거를 봤을 때 이차전지랑 바이오 이쪽으로는 반드시 가야지만 코스닥이 부양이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아주 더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뭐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엘엔에프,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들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니까 영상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도록 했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바닥에서부터 야금야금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주가를 올렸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여기서 한번 뚫어줬어요. 뚫어주고 나서 한 번에 치고 올라간 게 아니라 올라가기 위한 준비 기간이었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때 보시면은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서 안착을 하고 이 밑으로는 안 깨죠. 안 깨니까 여기서도 다시 한번 홀딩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구간. 그리고 여기서 한번 치고 올라갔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슨 구간이에요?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 구간. 그거를 증명하는 게 여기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서 기관이랑 외국인에 대한 매수세가 좀 강하게 잡혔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그냥 매수를 한 게 아니라 가지고 있었던 공매도를 상환하기 위해서 매수로 찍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숏 커버링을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종목에 대한 대차잔고가 있잖아요. 이제 대차잔고라고 하면 내가 주식을 빌릴 수 있게끔 신청해 놓은 잔고를 대차잔고라 함, 대차잔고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차잔고가 예를 들어서 백만 주가 쌓였다 라고 해서 공매도가 백만 주가 들어온다, 요건 아니에요. 백만 주가 쌓였으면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주식이 백만 주가 있다. 그래서 이게 즉시 공매도로 전환이 된다, 요건 아니지만 요걸 가지고 공매도를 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 주식을 빌려가지고 먼저 선매도를 때려버리는 게 바로 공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돈을 주고 주식을 사서 현금을 먼저 쓰고 올라갔을 때 되팔면은 현금이 생기는 거잖아요. 요거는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을 빌려서 먼저 선매도, 현금을 먼저 확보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어치에 대한 주식을 빌려서 바로 매도를 하면은 백만 원이라는 현금이 생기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숏 커버링 그 다음에 공매도가 나가기 위해서는 숏 커버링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차잔고에다가 주식을 빌렸으니까 주식으로 돌려주면 돼요. 그래서 내가 백만 원어치 주식을 빌리고 백만 원어치에 대한 현금 확보를 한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주식 개수만 똑같이 맞췄는데 주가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한 오십만 원만 돈을 써서 빌렸던 주식 개수를 똑같이 맞출 수가 있다. 주식만 되갚는다 하면은 이게 여기에 대한 오십만 원 차익을 얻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대차잔고에서 그거를 빌려가지고 선매도를 한 다음에 그걸 통해서 다시 되갚는 과정을 숏 커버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주식이랑은 정반대 순서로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관이랑 외국인 애들이 수급이 매수로 찍힌 게 단순하게 진짜 현물을 매수했다 이게 아니라 현물을 사서 주식을 되갚았기 때문에 매수를 찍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막 요런 구간에 매도를 찍히는 게 단순하게 그냥 현물 매도일 수도 있지만 공매도로 대차잔고를 빌려서 매도를 때리는 것도 요런 식으로 매도가 잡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 공매도를 갚으려고 숏 커버링을 하는 게 기관과 외국인에 대한 매수세로 찍히기도 하는데, 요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서 공매도 잔고가 백십만 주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숏 커버링을 하면서 올라갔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현재 에코프로비엠은 삼백사십만 주에 대한 공매도가 잔고가 쌓여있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주가가 상방으로 이어진다 하면은 여기서 백십만 주 숏 커버링으로 요 정도 올라갔는데 삼백사십만 주 숏 커버링 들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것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은 코스닥에 대한 부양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기 시작을 한다 라고 하면은 숏 커버링까지도 가능하다 보니까 주가 상승 측면에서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에코프로도 굉장히 잘 가고 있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공매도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훨씬 더 올라갈 수가 있는데 공매도들이 이제 인위적으로 주가를 좀 방어를 하고 있다, 이런 느낌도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을 할 때 보시면은 유통 물량에 대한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거래량은 조금 늘었는데 여기서 움직이는 주식에 대한 유통 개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게 뭐예요? 결국에는 자전거래로 주가를 다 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포렌식 해가지고 어디서 사고 팔았는지를 다 검사하면 사실 다 잡을 수가 있는데 이게 주식, 주식 개수가 이천사백 개가 넘어가니까 금감원에서 시장 감시단이 이런 거를 다 안 잡아요. 특히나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이차전지는 옛날부터 인위적으로 주가를 끌어내리는데도 불구하고 그 매도 리포트까지 쓰고, 그럼에도 딱히 조사가 안 들어갑니다. 이상하죠? 뭐 이런 걸 디테일한 내용은 나중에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인위적으로 주가를 잘 누르고 그리고 나서 자기네들이 누를 만큼 누르고 나면 올라가고 하는 게 자주 보이는 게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은 기관이랑 외국인에 대한 공매도 숏 커버링을 하기 위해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숏 커버링을 하면은 수익이 깎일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올렸다가 인위적으로 가격을 내리고 주가를 낮춰 놓은 다음에 다시 한번 숏 커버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정부 정책에 대한 코스닥 부양 정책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비-, 부양 정책 하나만 가지고도 코스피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코스닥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 코스닥 지수가 큰 사이클로 접어들었을 때는 빼놓지 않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움직일 텐데 거기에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이 코스닥 시가총액 이 위, 삼 위입니다. 심지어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다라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게 이차전지라는 거죠. 일 위, 이 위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코스닥을 부양 정책을 하면서 코스닥 지수를 끌어올리려면은 시총 높은 애들을 끌고 올려야 되는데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에코프로비엠이랑 에코프로는 지금 패시브 자금을 주가를 좀만 끌어올리면은 기관이랑 외국인에 대한 숏 커버링만 한다 하더라도 에코프로 기, 에코프로비엠 기준으로 오천억이 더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하더라도 그냥 주가가 쭉 올라간다는 거죠. 숏 커버링 치면은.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지수를 끌어올리면서 좀 편하게 진행을 하려면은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을 이끌 수 있는 에코프로비엠 쪽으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주주분들, 특히나 에코프로 그룹주를 투자하면서 오랜 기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이 진짜 중요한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숏 커버링이 들어오기 전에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평단 관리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아직 진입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미리미리 진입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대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구간을 잘 잡으셔야 된다. 요거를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투자 포인트가 궁금하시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 매매 타점을 내가 좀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본문에 더보기란을 보시게 되면은 링크가 두 가지가 나올 텐데 하나는 문자 보내는 링크고요. 하나는 구글 폼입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문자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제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니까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문자 신청하기 링크를 눌러주시고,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글 폼 링크, 구글 폼 링크를 눌러주셔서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도와드리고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여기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이차전지에 대한 매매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바이오도 간다 했죠. 바이오에 대한 사이클까지도 시원하게 잡아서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 신청 주셔서 소통방 꼭 입장하시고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